아이고.
오늘 식사 동영상. 떡 만둣국이에요. 감자 옹심이도 넣습니다. 떡하고 감자 옹심이하고 만두하고, 예, 넣습니다.
감자 옹심이냐?
식사 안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왔어요. 알아서 시간 되면 챙겨 드셔야죠. 오늘 1월 25일 토요일이에요. 토요일. 설날 연휴가 시작됐습니다. 25, 26, 27, 28, 29, 30 계속 연휴예요.
우리는 가는 것 같은데 27일 날?
27일 엄마 가는 걸로 했어요. 센터 심심하니까 가는 걸로 제가 해놨어요. 식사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예.
얼른 먹자.
화이팅 하겠습니다.
많이 먹겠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